여러분, 성경은 인간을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인간은 다 미쳤다. 전도서 9장 3절 그대로입니다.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미친 마음을 품고 살다가 죽는다. 이게 하나님 말씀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은 죄로 썩어 문드러졌다고. 예레미야 17장 9절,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 우린 우리 마음이 얼마나 부패한지도 모른 채 살아갑니다. 그게 더 무서운 겁니다. 로마서 3장 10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창세기 6장 5절, 사람의 마음의 생각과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셨다. 하나님은 이렇게 진단하십니다. 겉으론 선해 보이지만 속엔 시기, 탐욕, 교만, 음욕 등 죄의 오물만 가득하다고. 성경에서 말하는 미친 마음은 광기, 방종, 방향상실, 감각마비로 하나님 찬양해야 할 마음으로 나 자신만 찬양하며 살 때 그게 미친 상태입니다. 그래서 세상 전체가 미쳐 있는 겁니다. 똥인지 된장인지 분별도 못하고 옳고 그름 구분도 못하고 사람을 하나님으로 믿고 따라가고 엉뚱한 곳에 삶을 걸고. 왜 그럴까요? 정신이 이미 죄로 마비됐기 때문입니다. 죄는 사람을 미치게 하고 방향 감각을 잃게 만들고 욕망을 따라 달리게 만들고 결국 죽음과 심판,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에베소서 4장 19절, 감각 없는 자가 되어 방탕에 방임하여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한다. 죄는 사람을 제정신으로 살지 못하게 합니다. 우린 죄 앞에서 완전히 무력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희망이 있습니다. 죄는 사람을 미치게 하지만 은혜는 사람을 제정신으로 돌려놓습니다. 예수의 십자가와 구속을 믿는 순간 이단을 빠져나온 사람이 눈뜨듯, 길 잃은 사람이 방향을 찾듯 영적 감각이 살아나고 마음이 깨어지고 사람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정신이 돌아오는 은혜. 이게 구원입니다.